명화식당 찾아 삼만리.
명화 식육식당에 가기로 한 로드니씨.
이렇게 가다 보면 명화식당이 나오긴 하지. 잘못 온 건 아니겠지.
제대로 잘 맞게 도착했는데요.
오늘은 팔월 이십일일이라고!
평동까지 왔는데 뭐라도 건져야겠다고 생각한 로드니씨. 평동에 있는 시골밥상이네요. 맛집 탐방짬이 대단합니다. 아 맞다. 여기 주차장은 앞뒤로 널널하다네요. 여기도 웨이팅 장난 아닌데. 명화식육식당 오픈런 하려다 얼떨결에 시골밥상 오픈런을 하게 된 로드니씨. 느낌 팍 오는 분위기에 취해 오히려 좋다며 정신승리를 하기로 합니다.
완전 고즈넉한 분위기. 장독대도 있고 입구에 손 씻는 데도 있네. 깔꼼. 바로 옆에는 이렇게 카페도 있어요. 밥 먹고 커피 한잔하기 좋겠군.
응, 바빠서 못 마셨다는 슬픈 전설이.
시골 밥상은 이쪽 이렇게 들어가네요.
여기 한가한 게 아니고 진짜 일 등 입장. 이럴 때 아니면 언제 일 등 해보겠습니까?
어, 우리는 사람 없을 때 빨리 왔으니까 외관이 예쁜데.
제일 예쁜 곳 찾는 건 본능인가 봅니다.
음, 일단 여기 보리밥 정식 유명해서 뭐가 엄청 많다. 일단 보리밥 정식 가시죠.
보리밥 정식 세 개에 황태구이 추가했는데요. 장맛 잘 살린 반찬도 많이 나오고 보리밥 사이즈가 상당합니다. 부모님 모시고 오기 딱이네요.
이거는 추가한 황태구이, 오징어 초무침이랑 반찬 진짜 많이 준다. 수육이랑 홍어랑 김치, 삼합. 아니, 평동까지 왔는데 명화식당 여름가 실화냐고 열받네. 근데 오히려 좋아. 짠! 시골밥상 보리밥 겁나 맛있잖아. 나 여기 이 년 만에 왔지롱. 더 많아진 것 같아. 오늘 문 닫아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추장 갈게요.
가시죠.
와, 진정한 고수는 숟가락으로 비비지 않아요. 젓가락으로 비비지. 왜냐면 야채가 훼손된단 말이지. 젓가락으로 이렇게 살살 야채를 다 살려서 비벼주세요. 비빔밥 고수가 말한다. 면 비비듯이. 양껏 떠가지고
숟가락질은 하수네요.
양껏 떠가지고 한 입에.
음! 존맛땡! 이거 뭐야?
강된장 아닐까요?
그냥 먹는 건가?
뭐, 뭐, 무슨 맛이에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이 뭔지 모르겠는 거를 널 비벼줄게. 자, 이 정도 어때? 이 정도 어때요?
오히려 좋아.
왜 본인 건 젓가락으로 하시고.
내 거는 야채가 좀 살아있어야 되고 너 거는 숟가락으로 비빌게.
인성이 정말 쌈뽕합니다.
오, 벌써 맛있는 냄새야.
이거 맛있겠다.
고추장과는 또 약간 다른 매력으로다가.
여기는 사실 강된장이 찐인데요.
먹어봐. 한 입에. 짱.
아군이 당했습니다.
먹잘할 여자는 그냥 먹지 않지. 아, 근데 여기 야채 진짜 많이 준다. 살아있네.
밥 먹는 데는 뭣도 안 건드린다는데 역시 사람입니다.
살아있어. 살아있네. 와, 먹잘할. 와, 밥도둑.
근데 제대로 먹긴 하네요.
오, 주둥이 얌얌얌얌. 일단 초무침 한번 먹어볼까? 음! 음! 새콤달콤 너무 맛있어, 이거. 많이 맛있다, 이거. 이거도 먹어볼까? 먹어볼게요. 음! 음! 이건 생각보다 자극적이지 않고 맛있구만. 이거는 새콤달콤 구수한 매콤한 맛. 근데 이거 수육 싫어하냐? 무슨 보리밥 정식 시켰는데 이게 나오냐고. 자, 이렇게 보쌈 올리고 서울 사람 못 먹는 홍어 좀 올릴게요. 서울 사람들은 이거 못 먹지? 짠. 완전 묵은지. 진짜 맛있다. 홍어가 완전 제대로 삭혔네, 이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음, Good. 오늘, 오늘 명화식당 문 닫아서 여기 사람들 엄청 많이 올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원래도 사람 많다던데?
맞아요.
나 이 년 전에 왔을 때는 웨이팅 했었어. 우리가 지금 시간이 빨리 와가지고. 음, 맛있다. 아, 배 터져. 완벽한 식사였다. 초토화, 초토화. 배불러. 음. 끝.
다음엔 진짜로 명화식육식당 가겠다고 하네요.